할렐루야. 우리 귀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들과 우리 밝은 표정으로 우리 반갑게 두 손 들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느덧 12월 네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 교회력으로는 우리를 구원하기 이 땅 가운데 오신 주님을 기념하고 또 다시 오실 주님을 대망하는 대림절 네 번째 주일이기도 합니다. 이 복된 주일에 우리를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신 주님을 참 우리 삶의 중심에 모시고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 오후 예배는 특별히 우리 교육부서회가 준비한 성탄절 축하 발표회로 함께 예배합니다. 우리 많이 참석해 주셔서 우리 유아부부터 청년까지 우리 주님을 기뻐하며 찬양하는 그 자리에 함께 참여해 주시고 또 협력해 주시면 은혜가 되겠습니다. 또한 이번 주 수요일은 우리 25일 성탄절 축하 예배로 함께 드립니다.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그 자리에 여러분 꼭 참여하셔서 우리 성찬식도 유아 세례식도 또 칸타타도 또한 준비되어 있는 그 선물과 또한 예배 후에 함께 나누는 공동식사 떡국도 함께함을 통하여 성탄의 기쁨을 함께 나누는 이 귀한 한 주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그 마음으로 우리 곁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주님 나를 위해 오셨습니다. 주님 나를 위해 오셨습니다. 감동이 없어요? 우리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주님 나를 위해 오셨습니다. 시작. 아멘이시죠? 주님 나를 위해 오셨습니다. 그 사랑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서신을 통해서 이것을 알게 하는 것이죠. 극심한 박해 가운데 놓여 있었습니다. 로마 제국의 그 극심한 박해. 내적으로는 어떠합니까? 거짓 교사들, 이단들, 악한 무리들이 그 신앙 흔들어 놓는 일들도 일어났습니다. 권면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흔들릴 것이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 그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그 삶을 지키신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살아가는 삶은 결코 흔들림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죽든지 살든지 내 삶을 통해 오직 그리스도께만 존귀함을 올리기를 원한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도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으니 우리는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해 우리는 달려가는 것이죠.
세상이 주는 환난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우리를 결코 넘어지거나 좌절하지 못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지키시고 도우시기 때문인 것이죠. 사도 바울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했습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의 마음도 생각도 지키신다는 것이죠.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은 세상의 환경과 형편에 결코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바울이 주님을 만나기 전에 그 삶의 모습이 어떠했습니까? 인간적인 자랑거리가 참으로 많았던 사람입니다. 출신도 신분도 학력도 대단했습니다. 종교적인 열심도 그를 가리켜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고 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빛 가운데 주님을 만나니 이 모든 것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무엇이 자랑입니까? 무엇이 제일 귀합니까? 세상, 조건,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귀하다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주님 만나기 전에 자신이 누렸던 그 모든 것들은 다 해로 여기고 배설물처럼 다 버려버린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참된 가치, 예수님을 품게 되니까 세상 지위, 세상 명예, 재산, 세상 자랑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 이후에 주님 안에서 평생의 복음 전하며 주의 사랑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예수님이 기뻐하는 삶, 예수님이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타협함이 없었습니다. 내가 바라는 것과 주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것이 상충될 때에는 주님께서 기뻐하는 것을 선택하는 믿음의 결단이 그 삶의 안에 있었습니다. 이러한 변화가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다르지 않습니다. 예수님 믿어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도 주님 안에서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본문의 사도 바울은 많이 배웠든 배우지 못했든지, 많이 가졌든 적게 가졌든지, 높은 자리에 있든지 낮은 자리에 있든지 예수님을 믿은 후 사람은 근본적으로 변화되게 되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변화가 없으면 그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변화가 없다라는 것은 다시 말하면 주님보다 더 아직도 여전히 세상 가치와 세상 재미가 더 좋은 거라는 것이죠. 여전히 끊어내지 못한 육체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선택을 행하지 못하도록 훼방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주님 안에서 변화된 삶의 모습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 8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8가지 신앙의 덕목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겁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아멘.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서신을 마무리하면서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가 주의 안에서 이러한 변화된 삶을 살아가라 지금 말씀해 주는 겁니다. 8가지의 덕목 아닙니까? 무엇에든지 참되고 경건하고 옳으며 정결하며 사랑받을 만하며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예수님께서도 산상수훈의 말씀을 통해서 믿는 자들에게 너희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어야 할 것을 말씀해 주었습니다. 우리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는 이 말씀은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이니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 속에서 믿는 자로서 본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본이 됩시다.
주님 안에서 본이 됩시다.
아멘이시죠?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은 믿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믿음의 삶이 무엇인지를 보고 배우게 되는 겁니다. 아멘이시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구원함을 입어서 주의 몸된 교회에 오는 것도 맞는 말씀이지만, 주의 믿는 자들이 그 삶의 자리에서 믿음의 본된 삶을 살아감을 통해서 구원한 일들이 더 많은 것이죠. 8가지 신앙의 덕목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지 않습니까? 첫 번째, 사도 바울이 뭘 말씀합니까? 무엇에든지 참되어라. 거짓이 없이 진실되라는 것이죠. 진리를 따라가는 자들이 진실되게 살아가는 것이 마땅한 거 아니겠습니까? 진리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이시죠. 요한복음 1장 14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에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우리는 주님 안에 변화가 되었습니다. 아멘이시죠? 제일 된 변화는 어떤 변화입니까? 진실되게, 참되게 살아갈 줄 아는 것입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거짓을 따라가지 않는 것이죠. 남을 속이고 거짓으로 이익을 취하는 삶의 모습 우리는 버려야 합니다. 진실된 하나님 앞에 우리는 진실되게 살아가는 것이죠. 두 번째로 무엇에든지 경건할 것을 말씀합니다. 경건할 것은 말씀하는 것, 이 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범사의 모든 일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속한 자임을 잊어버리지 않고 우리의 말과 행동에 책임을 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우리는 주님을 닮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인생임을 잊지 않고 우리 삶을 구별되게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세 번째도 우리에게 뭘 말씀합니까? 무엇이든지 옳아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라야 하죠. 하나님으로부터 옳다 인정받는 그러한 인생의 모습이 우리는 되어야 할 것입니다. 시편 1편 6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죠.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여러분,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 무엇이든지 정결할 것을 말씀하죠. 마태복음 5장 8절에서도 예수님께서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했습니다. 정결, 청결 같은 의미이죠. 마음에 더러운 것이 없는 깨끗한 상태를 정결, 청결이라고 합니다. 이중적이지 않은 마음, 두 마음을 품지 않는 것입니다. 오직 한 길, 예수님만 품는 마음인 것이죠. 그것이 정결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다 보면 세상의 가치와 기준들이 우리 삶의 자리에 많이 묻어납니다. 하지만 우리가 제일로 여겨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오직 한 마음을 품는 것이죠. 주님 안에 기뻐하고 주님 안에 진실되게 살아가는 우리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사랑받을 만한 모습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이 말씀은 예수님께 주신 그 계명을 지켜내는 삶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우리에게 무엇을 명령하셨습니까? 서로 사랑하라. 어떻게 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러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게 속한 자임을 알리라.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 속한 자라는 것을 어떻게 이 땅 가운데 증거할 수 있습니까? 사랑으로 증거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랑으로 형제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부모를 사랑하고 공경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는 자로서 마땅히 행할 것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죠. 사랑할 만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 칭찬받을 만한 모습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 말씀하는 것이죠. 이웃들이 바라보는 내 모습이 어떠할까? 이웃들이 여러분을 바라볼 때 어떻게 평가할까? 여러분, 좋은 평판 듣는 주의 자녀 되기를 바랍니다. 간혹 가다가 저 사람도 교회 다닌대, 저 사람 장로야, 권사야, 집사야. 여러분, 부정적인 의미로 대하는 소리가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이런 소리를 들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저 사람이 다니는 교회 나도 나가고 싶어. 저 사람이 믿는 예수님 나도 믿고 싶어. 이러한 삶의 모습이 우리 안에 일어나야 하는 것이죠. 초대교회의 사도들을 도와서 교회를 섬기고 구제할 일곱 집사를 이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일곱 집사를 세우는 그 자격 조건이 무엇입니까? 사도행전의 말씀을 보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 듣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어떤 사람이요? 칭찬 듣는 사람, 믿음의 본이 되는 사람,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주의 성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곱 번째로 덕이 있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덕이 무엇입니까? 도덕적으로 의롭고 선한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 믿는 자들은 모든 면에 있어서 도덕적으로 부끄럽지 않은 모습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교통법규 하나 지키는 것도 우리는 부담감을 가지고 지켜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도 무단횡단 한 적이 있지만 할 때마다 마음이 불편한 거예요. 왜요? 교통법규를 지켜야 하는 걸 알면서도 그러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으니까요. 나는 생전 교통법규 한 번도 안 지켜보지 않았다는 사람처럼 보시는데 이런 것 한 가지까지도 무엇입니까? 도덕적으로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우리는 노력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같은 말을 하더라도 우리 입이 부정적인 말들이 적어지기 바랍니다. 자꾸만 판단하고 재단하고 부정하는 이런 말들이 아니라 상대를 배려하고 이해해주고 협력하고 세워주는 사랑의 말들, 그런 긍정적인 언어들이 우리 마음에 있어야 하는 것이죠.
베드로전서 2장 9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시죠. 같이 보겠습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우리를 가리켜 뭐라고 말합니까? 택하신 족속, 왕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된 백성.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된 자녀이죠. 그런 우리로 아름다운 덕, 선한 열매를 맺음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덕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주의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덕스럽게 삽시다. 이미 여러분들의 그 생김새는 다 덕스럽게 보여요. 이제 우리는 삶으로 나타내기만 하면 됩니다. 여덟 번째로 기림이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죠. 기림은 도덕적으로 칭찬받는 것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 인정과 칭찬받는 자, 삶의 자리에 사람의 인정과 칭찬을 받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이러한 사람은 그 신앙과 생활이 일치되는 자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신앙과 생활이 일치되어 하는 삶을 우리는 살아내야 하지만 그렇지 못할 때가 더 많은 것이죠. 교회 안에서의 모습과 가정에서의 모습과 직장에서의 모습이 달라서는 안 되는 것이죠. 가정에서도 그리스도인, 직장에서도 그리스도인, 교회에서도 그리스도인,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이처럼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당부하기를 너희가 그리스도임을 알고 이와 같이 8가지의 덕목을 생각하라, 기억하라는 것이죠. 예수님 믿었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극적으로 변화되는 거 아닙니다. 삶의 변화를 위해서 우리는 주의 말씀 앞에 나를 쳐서 순종하는 수고와 노력과 헌신이 반드시 필요한 것이죠. 그러니 사도 바울도 9절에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사도 바울은 말씀만 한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살아내는 모습을 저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너희가 보지 않았느냐? 너희가 나를 통해서 이 말씀이 증거되는 것을 보지 않았느냐? 너희도 주님 안에서 능히 행할 것을 가르쳐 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참되고 경건하고 옳으며 정결하며 사랑받을 만하며 칭찬받을 만하며 덕이 있든지 기림이 있든지 늘 생각하며 실천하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는 것으로는 아무런 변화도 있지 않습니다.
주의 말씀을 지켜 행함을 통해서 삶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죠. 말씀은 능력입니다. 능력의 말씀이 실제가 되기 위해서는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우리의 충성된 모습이 필요한 것이죠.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있는 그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선포하지 않습니까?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더 위로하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결실을 이뤄가는 삶이 어떠한 것인지를 자신의 삶을 통해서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그 신앙의 모습이 어떠하길래 고난 중에도 이렇게 기뻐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삶을 끝까지 세워갈 수 있는 것인가? 우리 보면 10절과 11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아멘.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나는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자족하는 것을 배웠다라는 것이죠. 주님 안에 거하는 그 삶의 자리에 자신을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만족합니다. 그 삶을 자신은 배웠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혔다라는 소식을 들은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힘썼습니다. 뿐만 아니라 에바브로디도를 바울에게 보내어 주어서 저의 어려움을 협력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도 했습니다. 그러한 수고와 헌신을 사도 바울은 기뻐하며 서신을 통해서 감사함의 마음을 전하지만 혹 그렇지 않았더라 할지라도 자신은 불평하고 원망하지 않았을 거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나는 자족함을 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12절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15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바울은 모든 경우 모든 상황에서 자족, 주님 안에서 만족하는 삶을 살아간다 고백합니다. 내 마음에 주님이 계시니 모든 것을 다 가진 것과 같다라는 것이죠. 지금 감옥에 갇혀 있을지라도 내가 주님 안에 거하니 내 마음이 평안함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환난 중에 있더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환난이 인내를, 인내가 연단을, 연단이 소망을 낳을 줄을 자신을 확신하는 겁니다. 그러니 주님의 은혜 가운데 환경이 어떠하든지 감사할 줄 알아간다는 것이죠.
만족함을 고백합니다. 비천에 처한다고 해서 지나치게 염려하고 낙심하고 비굴해지지 않습니다. 반대로 풍부하게 된다라고 해서 자만하거나 방심하거나 타락하지 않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주님 안에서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지 않습니까? 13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13절의 말씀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교회 성도들에게 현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능력의 말씀 아니겠습니까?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갈 줄 아는 자, 주의 은혜를 알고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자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능력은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께 있다라는 것이죠. 그 주님을 의지하고 나가는 그 인생길을 주님께서 지키시고 합당한 길로 열어주시고 붙드심을 믿습니다. 어떠한 상황과 형편에 처하게 될지라도 내 안에 있는 주님 때문에 우리는 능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낙심된 자리, 염려의 자리, 예기치 않은 문제의 자리에 놓여 있을 때 여러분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주님만으로 만족합니다. 그러한 삶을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삶의 자리에서 작은 일에 일희일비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능력 주시는 주님 안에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세상 허탄한 것들에 흔들리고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떠한 경우에도 주님 앞에 참되고 경건하고 옳으며 정결하며 사랑과 칭찬받을 만한 존귀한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